야 이거 설마 뚫리냐? 나이스! 아니 근데 아 병력이 왜 이렇게 안 나왔지? 근데 얘네는 똑같은 것만 하는데 <laughs> 계속 몇 번을 당하네. <laughs> 야
예.
어, 예.
까치 못해.
아니 들어오세요.
왜 안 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아니 나 깨달았어. 다시 한 번만 진짜 one more time, one more time,
아, 진짜 이번에 진짜 제 잘할 수 있습니다.
야, 뭐 연습이 돼 연습을 아니
one more time.
아, 선생님 진짜 이번엔 달라.
너희 어?
이번엔 달라 진짜로야.
아니 내가 똑같은 전략만 몇 번을 쓰는데 너희 둘이 좀 의논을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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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니 아니 진짜 이번엔 진짜 이번엔 진짜예요.
의논을 해봐.
빨리 들어오세요.
아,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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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일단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들어오시라고요. 빨리.
화가, 화가 많이 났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너무
그냥 질러 와, 와, 질러, 질러 좀 와. 좀 맞게. 막는 거 연습 좀 하게. 똑같은 것만 계속 해주는데 못 막잖아. 못 막아. 쟤네들. 막을 수가 없어. 대가리? 컨트롤 못하죠? 컨트롤 못하죠? 컨트롤 못하죠? 마인? 마인? 아니 뭐 깨 캐릭터가 계속 껴! 이거 뭐야 왜 이래? 음 마인 대박. 아 씨, 이거 깨지면 안 되는데. 야 벌처 랠리 찍었는데 왜 안 가냐? 아 지랄. 아 언제 먹었냐?
아 뭐야 아비터. 야 이엠피 다 쌌는데 왜? 뭐야? 어떻게 쏘는 거야? 아 이거 씨, 이건 또 뭐야 이 병. 아, 아 이백 채우고 나간다. 아, 딱 말한다. 이백 채우고 나간다. 아 뭐야 이거. 아 제발. 아. 아니 아니. 아 지랄한. 아 타이밍 씨. 아니 이거 vulture 올라갈 때. 아니 vulture 올라갈 때 그때 아 아 아 아우 아우 머리야. 아니 이건 내가 전판에 실수가 너무 많았어. 에프디 할 때도 vulture 안 내려오고 vulture mine up이 제일 중요한데 mine up은 vulture가 안 내려왔어. 그리고 열한 시 체크 못한 거 오케이. 대각이면 무조건 그냥 멀티만 깨면 돼 성태야. 멀티만 멀티만 깨면 된다.
아, 어, 학생 회장님.
어, 코만다 씨. 그 코만다 씨.
뭐?
에프디 원, 투, 네, 최후.
아이씨 일 대일 뜰래?
에프디 원, 투, 네, 최후.
코만다 코만다 신나는 노래.
고만다, 고만다, 신나는 노래.
야
나도 하면, 네.
삼 판 이상 막판 할래?
네, 좋아요.
들어와.
저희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너희도 나한테 맞춤 전략 하니까 나도 맞춤 전략 해줄게. 똑같이 해줄게.
네. 아, 근데 에프디 원, 투이시잖아요.
아, 딴 거 해줄게.
다른 거 있어요?
나도 나도 맞춤 전략 해. 존나 맞춤 전략인데 씨.
아, 있습니다.
어차피 이대비면서 후반 가면 어차피 힘들어. 한 명은 생산하고 한 명은 계속 컨트롤만 하기 때문에. 비비에스 근데 이거 맞냐? <laughs> 씨발 지랄. 아씨 어이가 없다. 아 진짜 짜증나 씨발. 와 씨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좋게. 와 씨 취소할까봐 존나 역겨운 년. 맞춤 빌드 해줄게. 그대로 맞춤 빌드 해줄게. 에프디만 하니까 병신처럼 보여? 어?
앞마당, 앞마당.
질러, 질러. 어. 앞마당 버려, 앞마당 버려, 앞마당 버려.
어, 앞마당 버려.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내가 이거 프로블로 내가 몰래 멀티 할게.
오케이.
아! 진짜! 방파
방할게, 오케이. 방할게.
빨리 파, 빨리 파.
방파.
음.
빨리 파!
아, 너무 재밌네. 너무 재밌어.
너무 좋아요.
무지성 땡넥 나 생더블 해줄게.
Hello.
아, 또. 와, 방풀 존나 한다. 근데 진짜 개역겹다 진짜. 아, 이 새끼 씨, 이거 했지 중앙에. 와, 아니 이때까지 생넥 하루 종일 하다가 갑자기. 야,
어? 아, 아.
안녕하세요.
한 명씩 해보자. 일 대일로 뜨자고.
왜 갑자기 말이 바뀌십니까? 왜요? 너무 힘들어요? 혼자서는 너무 감당하기 힘든가요?
나 막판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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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판에 막, 아, 막판에 막판에 막판에.
오티어인데. 오티어가! 오티어 물거품, 오티어 물거품, 에프디 원, 투, 레, 제후.
아, 뭐해, 이씨. 아, 또, 아, 위치 좋았는데. 아, 왜 계속 쳐나가, 이 아, 위치 좋았는데.
아, 기부총장님이 나오라고 하셔서 나왔습니다.
뭐?
김성태 학생.
아, 예?
하, 왜 리셋되셨어요?
아, 리셋이 아니라 너무 맞춤 전략을 계속 투, 팔, 구 게이트를 계속.
아니 에프디를 했는데 구구 게이트가 어떻게 맞춤입니까? 구구 게이트가 에프디가 먹히는 빌드죠. 그 팀밀리로 만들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는 거.
네.
아니 하, 진짜 대가리가 씨발 썩창인가. 아 진짜 개 씨년이.
저희 그럼 구구 게이트 하면 되나요?
아무거나 해.
아?
관전자 열어.
관전자 안 열고 위로 오셔도 됩니다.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되잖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본인 게임하는 거 마냥 개 빙신 새끼야.
예, 알겠습니다.
그거 좀 나누고 좀 가만히 있어. 일꾼 좀 나누고. 왜 자꾸 씨, 딸을 치는데 야심한 밤에. 좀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좀.
아, 예. 한번 보겠습니다, 기부총장님.
와, 전현들 갑자기 다른 거 아니? 진짜.
투질럿이네.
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이제 탱크 뽑습니다. 탱크의 마인업입니다.
탱크 뽑고 mine up 누르고
와, 갑자기 다른 거 하는 거 존나.
그 다음 뭐 어떻게 에프디 가라 했죠.
네네.
근데 더블 넥서스는 이제 평소에 가는 것보다 일, 그 병력이 많이 나와 있어요, 저쪽에서.
네.
그래서 그냥 압박용으로만 하는 거야. 압박용으로. 어차피 못 끝내, 게임을. 끝내기가 힘들어.
네.
그 푸시만 가세요, 푸시만.
앞마당 먹으면서 푸시.
아마다 먹으면서 원래 페이크 더블이잖아. 압박 가는 척하면서 페이크 주고 더블 한다는 소리 아니에요. 페이크 더블 때 몰라요? 고등학교 나오셨잖아요.
네.
그럼 먼저 때려줘, 이렇게. 탱크 뒤로 빼면서. 힘든가 이게? 그러면서 vulture 합류해주고. 아, 힘들어 이거?
아, 여기까지는 되, 되긴 했는데.
vulture가 안 뛰더만요. 이 빡대가리 새끼, 이 빡통 새끼 이러면서 내가 이거 투팩 올리라 그랬죠. 많이 봐가지고 오는 동선에 그냥 아니 압박만 하세요. 압박만 끝내려고 합니까 제가? 압박만 하세요. 압박만. 마인 박아놓고 뒤로 살짝 빼.
네.
그 다음 vulture 또 추가로 오면 압박하면 되잖아. 저 압박 다시 마인 박으면서 압박. 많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병력이?
아니요, 저요.
그럼 빼면 돼. 저 빼면 알아서 박아주잖아. 지랄한다 얼싸안고 염병하잖아요.
아, 근데 이게 전현들이 갑자기 저를 연맥이려고 한, 이게 갑자기 이지랄.
아 이거 싸우는 각 이기, 이기는 각이죠.
이건 이긴 각입니다.
그럼 이기면 때리면 되잖아. 마인 박으면 돼. zealot 나왔네? 게임 끝났네? 먼저 뒤로 빼면서 뒤로 때려주고 앞마당 돌려주고. 일꾼을 뽑으세요. command. 저랑 당신이랑 똑같은 시간에 일꾼 차이 보세요. 아 이거 끝난다니까? 이거만 하면 끝나잖아. 뭐 어려운 게 있어 이러면서 애드온 달고 앞마당 가스. 당신 항상 이 타임에 가스가 오백, 육백 남잖아요. 원래 남으면 안 되는데. 끝. 아니 뭐가 어려운데 이게.
좀 할 말 있는 게 전현들이 저를 연맥이려고 갑자기 갑자기 마인을 쳐밟지 않나.
예, 아 그럼 구구게 아니 아니 구구게이트 하라고 해보세요.
아, 구게이트.
구구게이트 하라 해보세요 그러면.
아,
아 진짜 또라이다 또라이.
아유,
에프디, 에프디를 구구게이트를 못 먹는 미친년이 있냐? 왜 이렇게 무식하지? 대가리에 똥만 찼나?
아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기부총장님 패드립 하신 겁니까?
아니 대가리에 짜장 소스 들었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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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니 짜장, 아니 짜장이라뇨.
아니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 무슨 소리 하세요?
아, 예. 똑같은 위치에 서플입니다. 인정하시나요?
예, 예.
예. 잡손, 예, 잡손질 안 하고.
그냥 하시면 안 되나요?
네.
에스씨브이 두 개 찍어주고.
성태씨 그냥 하시라고요.
예?
발정난 박사장 마냥 말하지 마시고. 예?
아, 예.
아니 어떻게 사장님보다 더 비호감이지?
barrack 지어주고.
그냥 하시라고요. 그냥
아, 예.
여기서 시뮬레이션을 하세요. zealot이 뛰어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marine을 command 쪽으로 뺀 다음에 가스 찍고 command랑 barrack 사이에 숨겨가지고 차, 차분히 막는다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자, 빼세요. 오잖아요.
네.
자, marine 찍고 marine 계속 찍으세요.
네.
marine 좀 숨겨놓으세요. 그렇죠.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요.
어야, 아니, 안, 아, 아니, 안 올라, 아니, 안 올라, 가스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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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올라가진다고요.
가스 찍으면 되잖아요. 다시 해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올라간다고요. 올라간다고요. 자, 에스씨브이를 블로킹하면서 막으세요. 그 다음에 벙커 하나 편하게 짓고 marine 뽑고 marine 뽑으라고 개. 아. 자, 블로킹하면서 막으세요. 막아 막아 막으면 돼.
예.
블로킹하면서 일꾼도 찍어. 돈 사백이잖아. vulture 뽑고 vulture 뽑으라고. marine 뽑고 블로킹해서 막아.
아니, 이거 사이로 왜 안 지나?
지나가잖아요. 이렇게. 아씨. 일꾼 붙이고 vulture 나오잖아요. 게임 끝났잖아요. 막았네요. 아니, 뭐가 문제인데요. 막았네. 이걸 몇 판 동안 왜 못 막고 있었던 거야? 끝났는데 게임. 에스씨브이 블로킹하면서 marine 뒤로 빼고 컨트롤하면 끝나는 건데. 서플 지어.
아, 예.
뭘 이거를 몇 번 당하고 있어. 게임 끝난 건데. 끝났잖아요. 나가라고 하세요 제발.
네.
아, 이렇게 쉬운 거를 그렇게 헤매고 자빠졌네.
아니, 왜 안 지나?
정말 빡통새. 됐잖아 방금. Factory 찍어봐. 됐네. Factory 찍으라고 야.
아까 가스 찍으라, 이거.
야이 씨년아.
아, 죄송합니다.
너 이제 뒤질래?
아, 죄송합니다. 시작합니까?
안 할까 그럼 시작? 씨발 벌레만도 못한 새끼. 아, 성태씨. 성태씨 혼자 해보세요. 저 저쪽 저쪽 가서 쟤들 훈수 훈수 줄 테니까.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천천히 막으면 돼. 하던 거 하고 그대로 하고. 자, 손딸 치지 마. 손딸 치지 마. 천천히 해. 천천히. 손딸 치지 말고 천천히. 성태야. 급할 필요가 없어. 급할 필요가 없어. 천천히 하면 돼.
야, 근데 방금 전경기를 지면 대체 어떤 게임을 이기려고 하냐?
그 중간에 기부총장님이 만지셨다면서요?
알고 있었구나.
<laughs>
집중하자.
예.
어, 성태도 이 판 잘하고 있네. 존나 압박감이 좀 있네.
아비터 나왔다잉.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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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zealot끼리 뭉쳐있고, dragoon끼리 동창했고, 뭐는 뭐, 너, 씨, 뭐야?
이렇게.
아, 너무 좋았고. Good good.
자, 이러고 멀티 먹읍시다.
이제 멀티 먹읍시다잉. 갈게요.
예.
상대 병력 없, 별, 얼마 없는데 바로 의택 박아도 되지 않습니까?
아, 그럴까요?
예, 예.
시원하게 의택 박아버릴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같이 뭐, 의택 박으십시오. 뒤에 병력이랑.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꼬라 박아버리겠습니다.
Good good.
자, 질러 노는 오면 같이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니, 니들 미안한데 무슨 뭐 예술극단이야. 왜 이렇게 꽁트를 해? 아니, 뭐, 씨발. 아니, 뭐.
자, 들어간다.
조져버려, 조져버려! 아비터 살리면서 조져버려, 조져버려.
그렇지. 시원하게.
좋았다이, 좋았다이.
이거 flex.
후속 바로 찍을게요.
탱크 하나 올리기 flex.
좋아, 좋아.
Flex.
조져버려.
좋아요. 자, 가자, 가자.
아, 좋아, 좋아.
그냥 들어가버려.
Very good.
아, 이 병신 위치 진짜 뭐해? 아! 아, 진짜 씨발 팩토리 위치. 아.
조져버려.
그, 파소나 두링아.
네.
예.
너희 나중에 혼자 게임할 때도 얘기해줄게. 테란을 이렇게까지 몰아붙였잖아.
네.
그럼 게이트 한 번 쉬고 멀티를 더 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게이트를 한 번 쉬더라도 그 멀티 캐논, 멀티 캐논을 해.
네.
그러면 역전 당할 일이 잘 없어. 그러니까 이게 왜 역전을
아,
어허.
당하냐면 너희가 이 상황에서 리콜을 가잖아.
네.
근데 리콜 병력이 마인에 폭사당해가지고 막히는 순간 또 게임이 이상해진단 말이야.
어허.
이럴 때는 게임을 굳히는 단계라서 이때는 넥서스를 두 개 까면서 해야 돼.
네.
탱크
네, 거기서
어허.
돌아왔네.
다섯 시 컸습니다.
그렇구만.
아, 이거 안 되냐?
위에 위에 여기 위에요.
성태 돌리는 판단 나쁘지 않았는데 내가 훈수 둬가지고 진 느낌이긴 하네.
아, 아, 밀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밀었어야 되는데, 씨. 마인 대박. 할만해, 할만해. 어때, 할만해. 천천히, 천천히 하면 할만해.
이렇게 하면 역전 당하는 거야, 파수마.
왜요? 일꾼도 다 죽었는데.
너희 지금 인구수 순간적으로 백 됐잖아. 너 이렇게 하면 유리한 경기 진짜 대학대전에서 지는 거야. 너 진짜 좆되는 거지.
어, 네.
아, 밀어야 되는데, 씨.
응.
아, 밀어야 되는데 계속 못 미네, 씨.
야, 이거는 솔직히 내가 니들 일곱 시 먹으래서 이긴 거지. 너희 일곱 시 안 먹었으면 이거 졌다 성태가 이긴 거야, 이거 냉정하게.
이거, 이거 아비터 두 개 풀마나짜리 위에 열두 시에서 놀고 있다.
어, 어, 이거 리콜 갈게요. 어, 리콜.
어, 여기 뭐, 잠깐만. 잠깐 다섯 시 뭔가 낌새가 이상해.
아니, 이번 판 잘했어.
잘했어?
어, 왜냐면 내가 쟤들 알려주면서 한 거에 비해서 네가 오팩 나오는 타이밍도 존나 좀 압박감 있게 나왔고, 근데 네가 오티오토스랑 연습하는 것보다 쟤들이 더 빡세지. 생각 자체가 나눠져 있으니까.
근데 두 명 있으니까 너무 빡세다, 근데 진짜.
근데 둘이랑 파순이가 좀 양아치인 게 계속 그 뭐냐 생떠 생떠 하니까 존나 빡세긴 하지.
맞춤, 에프디 맞춤. 어, 너무 빡, 너무 빡세.
근데 저거를 네가 쫄기란으로 이겨내는 순간 이제 정석 출발한 토스들은 네 밥이지. 파순이랑 하, 두링도 오늘 연습 존나 잘 됐을 거야.
아, 근데 존나 빡세다, 와.
예. 빡세는, 빡세네요, 빡세.
야, 너희 안 빡세, 안 빡세. 나 지금 나 손가락이 부러질 것 같아, 지금. 그럼 한 우물만 파겠습니다.
지금 단나가는 에프디 이후에 오팩만 해. 그거 해도 내가 볼 때 애들 다 대가리 깰 수 있어.
근데 적어도 살짝 좀 기본 그 배우고 싶어가지고.
아이씨.
아, 적어도.